세중의 아들 예수님 우주한 종교 신나이나 찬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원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권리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기억부에서 구하시고 여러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린 받의 영혼을 돌보소서 고통의 심리 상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지가리듯 심을 묵상하시다 여기 지의이름 예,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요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주신 하늘에서와 같이 지상에서도

Nya terima kasih,